부모님 연봉 일억으로 Purdue 갈까? 절반 비용으로 하버드 등 명문 사립대 가는 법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녀의 성공적인 유학을 위한 현실적인 솔루션을 제시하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연봉 일억 원 자녀를 퍼듀대학교 같은 명문 주립대학교 공대에 보내기엔 턱없이 부족하다고 좌절하고 계십니까? 연간 칠천칠백만 원이라는 비용 앞에서 지레 포기하고 계신가요? 만약 제가 퍼듀보다 절반 혹은 그 이하의 비용으로 하버드나 다트머스 같은 아이비리그 대학과 명문 사립대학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미국 유학 비용의 진실과 가장 현명한 해결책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상의 전환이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립니다. 채널 고정해 주세요. 물론 Purdue 대학교 정말 훌륭한 학교입니다. 학부 공대 랭킹 팔 위, 세계 최고 수준의 프로그램을 자랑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퍼듀의 연간 총비용 약 칠천칠백만 원, 연봉 일억 가정에서 이 비용을 전부 감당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퍼듀와 같은 주립대학들은 주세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유학생 international student에게는 가정 형편에 따라 지원해주는 재정보조 Need-Based Financial Aid를 거의 주지 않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유학생은 거의 모든 비용을 그대로 내야 한다는 뜻이죠. 주립대학의 치명적 한계는 국제학생에게 재정보조 Financial Aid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연간 칠천칠백만 원 거의 전액 부담해야 합니다. 여기서 대부분 학부모님들이 좌절하십니다. 하지만 진짜 해결책은 어떻게든 Purdue 비용을 마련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시야를 돌리는 것입니다. 자, 연간 칠천칠백만 원이라는 벽 앞에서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제부터 제가 진짜 해결책 판을 바꾸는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국제학생에게 재정보조를 많이 주는 명문 사립대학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주립대와 달리 많은 최상위권 명문 사립대학들은 풍부한 기부금을 바탕으로 국제학생에게도 미국 학생과 차별 없이 재정보조를 지급합니다. 학생의 가정이 부담할 수 있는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비용 전액을 학교가 장학금 형태로 채워주는 것이죠. 표면적인 학비는 사립대학이 더 비싸 보이지만 우리 가정이 재정보조를 육만 달러 받는다고 가정하면 실제 부담액은 삼만 달러로 줄어듭니다. 퍼듀에 가는 것보다 오히려 절반 이상 저렴해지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대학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아이비리그의 하버드, 프린스턴, 예일, 다트머스 같은 대학들은 물론이고 에모리 대학교, 뉴욕 대학교, NYU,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교 등 수많은 명문 사립대학들이 국제학생 재정보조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성적과 상황에 맞는 대학을 전략적으로 선택해 지원하면 연간 이, 삼만 달러, 즉 삼, 사천만 원대의 비용으로 미국 최상위권 명문 사립대학에 다닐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꼭 퍼듀의 특정 전공을 공부하고 싶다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재정보조라는 가장 강력한 카드를 쓸 수 없기에 더 어려운 길이지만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때는 비용을 대폭 줄이기보다는 조금이라도 덜어내는 전략을 써야 합니다. 첫째, 성적 우수 장학금, Merit Scholarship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뛰어난 내신과 에스에이티 점수, 특별 활동으로 승부해 학교에서 주는 성적 장학금을 노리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는 소수의 학생에게만 해당되며 전액 장학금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둘째, co-op 산학협력 프로그램입니다. 퍼듀의 강점인 co-op을 통해 재학 중 돈을 벌어 학비와 생활비를 충당하는 방법입니다. 매우 훌륭한 제도이지만 co-op에 선발되기 위한 학점 경쟁이 치열하고 co-op만으로 모든 비용을 감당하기는 어렵습니다. 보시다시피 퍼듀를 목표로 할 경우엔 여러 가지 불확실성과 어려움이 따릅니다. 하지만 사립대학 재정보조 전략은 합격만 한다면 훨씬 더 확실하고 안정적으로 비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입니다. 자, 이제 모든 정보를 종합해 현명한 로드맵을 그려보겠습니다. 시야를 확장해 퍼듀라는 단일 목표에서 재정보조를 주는 명문 사립대로 목표 수정하십시오. 전략적 지원을 하세요. 자녀의 성적에 맞춰 합격 가능성이 있으면서 재정보조도 많이 주는 사립대학 list up, 하버드, 에모리, NYU 등을 하는 것입니다. 원서 준비를 제대로 하세요. 재정보조 신청서, CSS Profile과 자녀의 장점을 어필하는 서류를 완벽하게 준비하세요. 최종 선택입니다. 합격한 대학 중 가장 적은 비용으로 다닐 수 있는 최고의 대학을 선택하세요. 결론은 명확합니다. 연봉 일억 원 가정의 가장 현실적이고 현명한 미국 명문대 진학 전략은 내 돈 다 내고 주립대 가기가 아니라 재정보조 받고 명문 사립대 가기입니다. 단순히 이름값만 보고 특정 학교를 고집하기보다는 우리 가정의 재정 상황에 맞는 Financial Safety School을 포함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최고의 전략은 내 실력에 맞고 내 형편에 맞는 대학 찾기입니다. Purdue 연간 비용 칠천칠백만 원, 그리고 재정보조를 받아 삼천만 원에 갈 수 있는 아이비리그 등 명문 사립대학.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제 영상이 고정관념의 벽을 깨고 자녀에게 더 넓고 합리적인 기회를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립대학이 우리 아이에게 맞는지, 재정보조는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저희 미래교육연구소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전화 일오칠칠 육육팔삼, 공이칠팔공 공이육이, 메일 태피케이알 앳 지메일 닷컴으로 연락하세요. 감사합니다.